너 뭐 올 때부터 그 생각만 했어?
아!
가자.
예! 지금?
아니지.
휴지 줄 수 있어? 소스
네. 근데 엄마는 왜?
레몬. 레몬?
어,
레몬 라즈베리 치즈케이크.
그치, 이거지. 이거는 fresh
어, 스파게티 위, 위, 위프해서.
미트볼이 있는 게 나아, 없는 게 나은 거 아니야?
있는 거나.
있는 게 나아?
그래, 이거 같이 먹어. 오렌지 주스 있어.
먹다가 이게 흘리잖아. 이게 맛있겠다. 그냥 빵 그만 먹어.
유튜브에다가 떼주는 거야.
응, 그러니까.
이거는 꼭 먹어봐야 되는 음식. 중국에서의 꿀치킨은 크림치킨이야. 맛있어, 맛있어. 한국의 치킨이 아니니까 한국 맛이 아니야. 아, 근데 진짜 가장 맛있어. 진짜 엄청 맛있어. 엄마 안 먹어. 진짜 맛있어. 이게 뭐야?
그러니까 어, 어떻게 우리 알아봤어? 바로 아빠 여기 있다고 얘기해 준 거 아니야? 사장님한테?
아니, 나 바로 내릴 때부터 알아봐.
그러니까.
내리기.
생긴 거 보고 알아나 본데? 바로 그냥 아빠 이렇게 표시 가르쳐 주는데 아빠한테.
한 명은 가장 작은 애는 이만하고 그 다음에는 이만큼, 그 다음에 이만큼.
음.
인형도 돼. 엄마, 엄마는 너무 뜨거운 게 나아. 굳이 고른다면 너무 뜨.
별일 없겠지 뭐.
별일 없잖아.
어.
아니면 위나 아래, 바로 위나 아래, 바로 아래.
이 사람들이 가면은 끝난 거니까 가면 가지.